미국과 중국의 무역 전쟁이 전면전으로 치닫는 양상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두 나라 간의 무역 갈등이 쉽사리 해결되지 않을 거란 관측이 제기됐습니다. 김민혜 기자입니다.
이렇다 할 진전 없이 막을 내렸던 미중 무역 협상. 미국이 무역 제재를 실행한다면 일부 무역 합의 효력은 사라질 것이란 중국의 경고에도 미국은 결국 무역 전쟁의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But we're putting tariffs on fifty billion dollars worth of technology and other things.
중국은 즉각 보복에 나섰고 미국은 또다시 공격을 가했습니다. 지난 육 일 일 차 추가 관세를 발효한 지 나흘 만에 무려 이백조 원 규모의 중국산 수입품에 대해 이 차 관세 폭탄을 터뜨렸습니다. 이에 중국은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에 제소 방침을 밝히는 등 경고장을 날렸습니다.
美方的行为是典型的贸易霸凌主义，中方必将会做出必要的反制，坚决地维护自身的正当合法权益。
이처럼 미중 무역 갈등이 확산하고 있지만 진정될 기미는 거의 없다는 비관적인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복수의 소식통을 인용해 지난 오월부터 양국의 공식 협상이 세 차례 열렸지만 고위급 논의가 점차 줄었으며 이런 논의가 재개될 계획도 당장은 없다고 전했습니다. 소식통은 또 이 같은 교착으로 양국의 무역 갈등이 조만간 진정될 가능성은 작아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백조 원 규모의 이 차 관세는 다음 달 발효될 예정. 주어진 시간 안에 협상이 불발된다면 양국의 무역 갈등은 회복 불능 국면에 빠지게 될 우려가 커가고 있습니다. YonhapNewsTV 김민혜입니다.